안녕하세요. 9월 12일 금요일 아침의 묵상, 오늘은 사사기 4장 14절부터 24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그 여자로서 하나님께서 사사로 세운 그 드보라와 그리고 드보라가 그 가나안 군대와 싸우기를 원하는 그런 요청을 하는 그런 바락이라는 사람, 그 사람이 전쟁을 치르면서 그 가나안 군대와 승리하게 되는 장면이 나오고, 그 군대를 이끌고 있는 총사령관 시스라가 어떻게 생을 마감하게 되는지에 대한 에피소드가 나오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그 공간적인 배경이 되는 그곳에 아주 어제 그 본문에도 스치듯이 나왔지만 그 모세의 장인 호밥이라는 사람의 자손 중에 헤벨이라는 사람이 나오게 되는데, 그 헤벨이라는 사람 집 장막에서 벌어지는 사건입니다. 이 헤벨은 그 게데스 인근의 사아나님 상수리 나무 곁에 정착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헤벨은 원래 그 정착지인 유다 그 황무지를 떠나서 납달리 지경까지 이주했는데, 후에는 그 가나안 그 왕 야반과 평화 조약을 맺게 됩니다. 그래서 그 평화 조약을 맺기 때문에 그 가나안 사람과 가나안 군대와 이제 그 어떤 교류가 있었던 거죠. 그 이주는 하나님의 그 계획을 성취하는 하나의 방편이 되었다라고 그렇게 결론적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일에 헤벨의 아내 야엘을 사용하십니다. 사람의 앉고 일어섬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이렇게 많은 고백을 하지만, 정말 그 하나님의 섭리가 그 모든 우리가 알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고 했던 그 부분까지도 다 하나님께서는 합력해서 모아서 선을 이루시는 그런 놀라운 능력자이심을 우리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바락의 군대가 다볼산에 이르자 올라가자 이 시스라가 철병거 900대와 그리고 병사들을 이끌고 그 기손 강가로 소집을 하죠. 모집을 합니다. 이때 드보라는 바락에게 일어나서 이제 하나님께서 시스라를 내 손에 넘겨줬으니 이제 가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객관적으로 보면 시스라의 군대에 비해 그 바락의 군대는 너무나도 열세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승리한다. 그리고 또 승리했다 라고 이렇게 우리는 알고 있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어떤 상황에도 낙심치 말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승리할 것이다 라는 그런 믿음이 있으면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좌절하지 않을 거라 믿습니다. 아무튼 하나님은 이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군대를 혼란에 빠뜨리시고 시스라는 그 이제 병거에서 내려서 이제 도망을 칩니다. 바락은 그 가나안 군대 군사들을 끝까지 추격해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전멸을 시켰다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이 시스라는 평화조약을 맺은 그 헤벨의 장막으로 어떻게 이제 피신하게 됩니다. 헤벨의 아내 야엘은 시스라를 장막에서 이제 정말 이제 영접을 하죠. 말 그대로 귀한 그 우유 부대를 제공해서 배부르게 하고 그 전쟁을 치르면서 피곤하고 긴장했던 그 육신을 조금 쉬게 해주었습니다. 정말 깊이 잠든 그 시스라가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서 야엘은 장막 말뚝을 가지고 와서 그 시스라의 그 관자놀이에 박아서 죽게 하죠. 철병거 900대나 되는 그 가나안 군대를 이끌던 그 총사령관 시스라가 여인의 손에 죽임을 당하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은 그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시키셨고 이스라엘을 점점 강하게 하셔서 가나안 왕 야빈을 마침내 진멸하고 그리고 이스라엘이 완전한 승리를 얻게 하게끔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개인이나 국가의 흥망성쇠를 결정하시는 분이십니다. 어떤 정책이나 구조 개선보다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을 회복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우연 같아 보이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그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계획하시고 그리고 만들어 놓으신 시나리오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그 가나안 군대를 무찌르고 직접 임하셔서 그렇게 움직이시지 않으셨습니다. 나약한 이스라엘 그 여자 사사와 그리고 이스라엘의 그 군대와 그리고 또 한 명의 여인을 통해서 그 시스라 그 가나안 군대를 격파시키셨습니다. 정말 초라하고 작아 보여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면 결코 그것이 작거나 부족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하시면 그것이 작아 보여도 작은 것이 아니라 세상 그 누구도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큰 능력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우리의 순종 속에 얻어지는 그런 유익이 있습니다. 그 유익이 내재되어 있죠. 지금 사사기 말씀을 보고 있는데 사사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세우셨는데 그 사사들이 순종하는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그리고 이스라엘의 회복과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이 다 그렇게 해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죠. 나를 부르심에는 분명 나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목적이 있습니다. 그 상황을 통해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 생생하신 그 역사를 많은 사람들이 보게 하시고 나 자신도 깨닫게 해주셔서 하나님을 떠나서는 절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인정하게끔 만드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우연 같지만 모든 일에 하나님의 그 준비하심과 역사하심이 있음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들린 도구로 온전히 사용되어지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저는 너무나 부족합니다. 너무 나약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그 시나리오 안에는 이 연약한 나를, 연약한 우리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일을 행하시는 그 하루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들 온전히 승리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